자, 구독자 여러분들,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이십삼 일, 예, 팔월 이십삼 일 수요일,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고요. 저는 여기 지금 경기도 광-, 광주, 예, 경기도 광주역이 왔고요. 어, 여기를 내가 왜 왔느냐? 경기도 광주에서 일용직 일이 있습니다. 근데 원래 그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가야 되는데, 저는 이 경기도 광주가 어, 와보지를 않아 가지고 좀 오래 걸리는 줄 알고 아침에 그 전철에서 세-, 그 새벽 첫차 다섯 시 사십 분, 예, 첫 차를 타고 나왔는데요. 자, 양재역, 양재역에서 그 어디냐, 그, 어, 신분당선을 타고 판교, 판교 테크노밸리역에서 내렸는데, 자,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경기 광주역으로 들어오는, 어, 전철이 있습니다. 경강선이라고요. 그걸 탔는데, 아, 엄청 빨라요. 엄청 빨라서 지금 아침 일곱 시에 벌써 도착했는데 아직 한 시간 삼십 분이나 남아가지고 지금 그 경기도 광주역에서, 경기도 광주역에서 지금, 어, 여기서 좀 쉬었다가 버스를 타려고 그럽니다. 이제 여기 경기도 광주역이 이제 건너편 저기서 이제 버스를 타야 됩니다. 저 건너편에서. 뭐 지금 시간이 일곱 시고요. 아직 여덟 시 삼십 분까지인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. 예, 경기도 광주역. 예, 그러면은 제가 이 경주 앞에서 좀 쉬면서, 예, 쉬면서, 음, 어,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막 경기도 광주역 앞에서, 예, 지금 일곱 시고요. 여덟 시 반까지인데 아직 시간이 너무 남아서, 어, 좀 쉬었다 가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시기도 그렇고, 자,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이십삼 일 새해 팔월 이십삼 일 아침을 출발하는 의미에서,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라고, 예, 어, 경기도 광주역 앞에서, 어, 디스코 춤을, 어, 추면서, 어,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